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동방 해 돋는 쪽의 진실자는 그 진영별로 유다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라 유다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7만 4천 육백 명이며 그 곁에 진실자는 이사갈지파라이사갈 자손의 지휘관은 수아의 아들 느다넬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만 4천 사백 명이라 그리고 스블론 지파라 스블론 자손의 지휘관은 헬로의 아들 엘리아비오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만 7천 사백 명이니 유다 진영에 속한 군대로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18만 6천 사백 명이라 그들은 제일대로 행진할 지니라 남쪽에는 르우벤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르우벤 자손의 지휘관은 스데울의 아들 엘리유수리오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4만 6천 5백 명이며 그 곁에 진칠자는 시모온 지파라 시모온 자손의 지휘관은 수리사 때의 아들 술루미에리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5만 9천 3백 명이며 또 갓지파라 가차손의 지휘관은 루엘의 아들 엘리아사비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만 5천 6백 50명이니 루벤 진영에 속하여 개수된 군인의 총계는 15만 1천 4백 50명이라 그들은 제2대로 행진할지니라 그 다음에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그들의 진친 순서대로 각 사람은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들의 길을 따라 앞으로 행진할지니라 서쪽에는 에브라임의 군대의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우스의 아들 엘리사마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4만 오백 명이며 그 곁에는 문나세 지파가 있을 것이라. 문하세 자손의 지휘관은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3만 2천 0백 명이며 또 베냐민 지파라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은 기드온이의 아들 아비다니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3만 5천 0백 명이니 에브라임 진영에 속하여 개수된 군인의 총계는 10만 8천 100명이라 그들은 제3대로 행진할지니라 북쪽에는 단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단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사떼의 아들 아히엘세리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62700명이며 그 곁에 진칠 자는 아셀 지파라 아셀 자손의 지휘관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1500명이며 또 납달리 지파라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은 에난의 아들 아히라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53400명이니 단의 진영에 속하여 개수함을 받은 군인의 총계는 15만 7600명이라. 그들은 길을 따라 후대로 행진할지니라 하시니라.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개수된 자니 모든 진영의 군인, 곧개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며, 레위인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개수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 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아멘